우리는 뭘 할 것이냐? 모든 팔들을 죄다 잡아 족쳐가지고 이 섬을 우리의 것으로 만든다. 으차! 으차! 에차! 대요리 유튜브! 자, 오늘 할 게임 포켓몬스터가 총 들고 쏘는 게임. 이 포켓몬스터 맞냐? 아무튼 짭켓 몬스터. 네, 이제 약간 오픈 월드 해봅시다. 자, 우선은 커마. 우선 난 이렇게 할 거임. 예쁘진 않네요. 어, <laughs> 피부색 좀 하얗게 하고, 어? 어이씨. <laughs> 어야. <laughs> 이 맞나? 어, 야, 이게, 이게, 마, 이게 맞나? <laughs> 이씨. <laughs> 이건 좀 아니지 않냐?
A few moments later.
와, <laughs> 몹인지 알았네. <laughs> 게임 시작. 어, 스파 누구야? 어, 야, 야, 얘네가 더 사람 같지 않냐? <laughs> 놀랄만해? 어, <laughs> 놀랄만해? 어, 이씨, 그, 커마 꼬라지 마라. <laughs> 존나 세 보인다, 야. 이야. 게임 목적. 자, 이 땅의 새로운 비밀을 파헤쳐보래요. 자, 펠을 포악하라고 합니다. 네, 우리 펠이라고 쓰고 포켓몬스터라 읽기, 읽기로 했어요. 어, 여기 사람 있구나. 이게 누구야? 어, 아, 빠른 이동. 오, 빠른 이동을 열면은, 어, 포인트가 하나 늘어나요. 오케이. 좋아. 한번 포획을 해보죠. 꼬꾸다. 자, 한 피를 좀 빼놔야겠지? 포켓, 포켓몬스터 마냥. 어, 이제는 내 스스로가 포켓몬이 되는 거야. 가라! 가라, 꼬꾸닥, 넌 내 거야! 오! 꼬꾸닥, 넌 내 거야! 꼬꾸닥, 깨또다세! <coughs> 아, 맞다! 내가 또, 어? 포켓몬에 관한 추억이 있죠, 여러분들. <laughs> 어? 뭐예요? <laughs> 간다! 어? 여기 나쁘지 않은데? 오, 여기 탁 트이고 좋구만. 좋아, 여기로 하자. 자, 지금부터 이곳에 우리의 거점을 만든다. 어? 아니, 지금 계속해서 건축. 오케이. 자, 건축. 상자 만들고.
스탯 잘못 찍은 것 같긴 한데. <laughs> 기분 탓인가? 우선, 우선 초반 거는 다 열어야겠네. 이거 다 열고. 천. 일반 방패. 오, 방패도 있네. 천옷. 먹이상자. 자, 우선은 자, 자, 우리 뭐, 우리 이 게임의 목적을 어, 찾아야 돼.
네.
자, 이 게임의 목적. 우리는 뭘 할 것이냐. 우선은 모든 기술을 끝까지 열어볼 거야. 야, 기관총이랑 뭐 산탄총 다 있다, 야. 어? 어, 돌격소총도 다 있다, 야. 우선 목적. 레벨업을 뒤질나게 해서 모든 팔들을 죄다 잡아 족쳐가지고 어, 이 섬을 우리의 것으로 만든다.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일로와. 간다! 나이트윙! 나와라! 때려! 때려! 간다! 아! 아! 와! 오! 도망치지 마! 맞서 싸워! 어, 넌 누구세요? 간다! 호익! 가니요! 삼십구 퍼센트? 너무 낮은데? 와, 엄마! 간다! 사십삼 퍼센트! 제발! 나이스! 들어와! 어? 응, 와봐. 우리 팀 다 갈 거야. 어? <laughs> 들어와봐. 우리 팀 다 간다. 어? 다구리가 짱이야. <laughs> 간다, 다구리. <laughs> 가라, 몬스터볼! 후회확률 사십팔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구십구 퍼센트. 나이스! 아, 얘들 열심히 일한다, 야. 오케이. <laughs> 너네들에게는 쉴 시간 따윈 없다. 열심히 일하도록. 아, 근데 잡은 놈들을 어떻게 처리하기가 애매하네.
뭐 도축칼 있긴 한데.
어디서 만들어요? 아, 십일 회부터. 아, 푸주칼. 야, 장착 중에는 쓰다듬기가 해체로 변경된다. <laughs> 그래, 세상에 맙소사.
와. <laughs>
만들어봐야지. 아! 기다려, 이 새끼들아. 이런 입장. 아!
자, 여러분들, 자, 십이 렙이 되면은 푸주카를 배울 수 있어요. 푸주카를 해방하고 하고 <laughs> 자, 금속 주개를 다섯 개 만들고, 와, 이거 이렇게 만들어주네. 자, 이렇게 금속 주개 다섯 개 얻고, 그러면 푸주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푸주카를 만들면은, 자, 푸주칼. 네. 장착 중에는 쓰다듬기가 해체로 바뀌어요. 나와라 도로롱! 자, 자, 도로롱을, 어머나 세상에 씨발. <laughs> 모자이크 되는 거. <laughs> 이, 이런 미친. 자, 나와라 꼬꼬닥! 자, 꼬꼬닥을, 야, 꼬꼬닥은 모자이크도 안 돼 있는, <laughs> 아, 씨. <laughs> 모자이크. 오케이, 필요 없는 다 도, 도, 도축해. 아이고마! 어? 아이고마! 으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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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차! 이렇게 또 한 명의 포켓몬을 주님 곁으로 보냈습니다, 여러분들.
와.
포켓몬 따위 나에게는 한낱 단백질에 불과하지. <laughs> 어? 야, 습격, 습격, 습격!
어?
식인 야생 펠무리! 아, 습격이다! 위험, 민나!
나와라 비비용!
오기대!
일어나!
습격이다!
일어나!
나와라, 나이트윙! 너로 정했다!
일단 일어나! 다크울프네? 어, 잡아놔야겠다.
오케이. 간다! 오케이. 어, 트리플 샷이야. 너로 정했다! 후행. 제발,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제발 때리지 마! 제발 때리지 마! <laughs> 나이스! 오케이, 들어와! 고생했어.
그 누구보다 간절한.
야, 습격! 습격 걔 젖밥이네. 어, 별거 아니네. 아, 뭔가 계속하게 되네. <laughs> 똥맛에? 근데 똥맛이라고 하기에는 요즘 게임들이 똥맛이 하도 많아가지고 이 정도면은 준수해요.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여기. 나 여긴 것 같아. 여긴 것 같아. 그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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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기억이 나기 시작했어. 어, 나 기억이 나버렸을지도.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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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은 보스 나옴. 응. 나만 믿으라고. 들어와. 어, 저 앞에 있어 보스. 어, 아, 여기 랜, 여기 랜덤이네. 바뀌네. 어, 뭐 바뀌네. 나와라! 돌진돼지! 어후.
어, 그만 때려! 아! 안 돼! 내 보스가! 아, 나, 아니, 난 피가 많아가지고. 나 저렇게 빨리, 빨리 죽을 줄 몰랐지. 오케이, 가자. 어? 이거 뭐지? 나 이거 처음 봐. 아, 이거 보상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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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죽 갑옷 비범. 오! 아, 이게, 이것도 있네. 가죽, 가죽 있다. 이거 하나 만들고. 와, 되게 오래 걸려. 이게 아까 그 설계도 얻은 거라서. 오케이. 가죽 갑옷 이게 방어 사십오, 체력 백팔십이, 이게 삼십오, 백사십팔. 훨씬 좋네. 입시다. 어우, 일로와. 아, 가라 몬스터볼. 네, 잡았다. 나이스. 이러면은 어, 최초 토벌 포인트 얻어서 이걸로 난 이거 모아놔야겠다. 어, 자, 던져고
고.
나와라. 나와라 몽지!
가라 베비뇽!
간다 신난 소총! <laughs> 이걸 쏘네 진짜.
<laughs> 오.
와, 이걸 쏘네.
이거 잡으실 거죠?
아하.
그러면은 저는 수화물 이- 딸피 되면 거둘게요.
오케이.
뭐야, 내 베비뇽 기절했네. 어? 어. 네, 너무 아픈데요?
개쌤.
어. 이제 몬스터볼 던지면 잡힐 듯?
간다 몬스터볼!
오! 잡히나?
사십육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칠십이 퍼센트. 이러면 젠장!
아!
몬스터볼! 칠십일 퍼센트.
잡히나?
팽킹!
어, 나이스.
넌 내 거야!
<laughs> 이제 초능력.
아하! 오케이. 강화하자. 여기서 이제 캐릭터를 강화할 수 있거든요. 팽킹을 강화시키자. 공격을 늘리는 게 낫지 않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짭캣몬 팔월드를 해보게 됐는데요. 사실 짭이라고 한 것 치고는 굉장히 잘 만든 것 같아요. 왠지는 모르겠는데 중독성도 강하고 한번 하다 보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이제 친구라든가 가족이라든가 이렇게 같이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굉장히 저는 고평가를 해주고 싶어요. 이제 막 얼리 액세스 단계라고 하니까 앞으로도 좀 더 개발되면은 컨텐츠도 많아지고 굉장히 장래가 기대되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저도 계속 할 것 같아요. 예상치 못했는데 되게 재밌습니다. 어, 어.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